네.
그렇죠.
안녕하세요.
아, 우리 또 승관 씨와 우리 또 원우 씨가 들어오시네요. 비니님, 오늘까지는 비니님이죠?
앉아도 되나요? 네.
네, 일단 앉으시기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해주시고.
네네. 아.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과 시켜 먹은 승관이.
네, 저는 비니입니다.
네.
네, 오늘 뭐 하는 건가요?
네, 일단 앉아주세요, 여러분.
아, 지금 처음 저 기선제압 당했는데.
오늘 주제 뭔지 아세요? 지금 여기 안에 있다 나오, 나간 분들의 표정이 어떻던가요?
약간 뭔가
해맑기도 하고
언짢았던 것 같아요. 약간 언짢은 표정?
언짢은 거였나? 아,
누가 제일 언짢던가요?
네, 차, 아, 모자, 그 뭐냐, 가방 씨 있잖아요. 가방.
가방님께서. 그렇습니다.
차차차.
자, 오늘의 주제는 세븐틴이 친해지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친하다 해도 아무래도 멤버가 많다 보니 음, 아직 어색어색한 멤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스태프들이 느꼈을 때 어색한
친해지길 바래요. 충분히 친하게.
음.
멤버를 커플로 저희가 묶어봤어요. 어떻게 저희가 잘 묶은 것 같나요?
아, 저희 둘이요? 음,
이게 살짝 의자를 돌려서 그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얼굴을 보실 수 있도록 해주시겠어요?
네, 차. 네. 네. 근데 잘 선택하신 것 같아요.
잘 선택한 것 같죠?
네.
맞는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그나마.
자, 좋습니다. 앞에 보시면 그 빨간색 용지가 있어요. 그 용지를 펼쳐보시면 오늘 두 분이서 나누게 될 대화의 주제가 아마 적혀져 있을 겁니다.
음.
두 분이 상의를 하셔서 하나를 뽑아주세요.
써보실래요?
저희는 존댓말하는 사이입니다. 어떤 거 뽑아야 돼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어떤 거요? 두 번째 거?
아, 두 번째 거 뽑을까요?
두 번째 거? 네, 두 번째 거 뽑아요. 네, 두 번째 거 뽑았습니다.
네, 일단은 펼쳐주세요. 테이프, 어, 테이프가 안 감겨 있나요?
네.
악수 일 회, 포옹 일 회, 다독여주세요.
뭐, 뭐, 이 정도는, 네. 박수하시죠. 어, 제가 옷이 약간 엣지가 있어요.
죄송합니다.
아, 그냥 네.
굳이 반지를 빼.
박수, 호. 비니님이 저보다 형이신데,
네, 네.
다독여주세요.
이게 미션인가요?
아니에요.
자, 일단은 오늘 주제였는데 이 주제가 조금, 어, 단발성이에요.
네.
길, 길게 할 수 없는 내용이라 우리 두 분께는 한 번 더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진짜요?
하나 더 물어주세요.
네, 그쪽에서 뽑아주세요.
이번엔 김님께서 봐주시죠.
네.
음, 서로에게 꼭 해주고 싶은 조언을 진지하게 말해주세요. 가 주제입니다.
음,
아, 잘생겼어요, 우리 비니님께서.
음. 아, 감사합니다.
잘생겼어요.
네.
자, 서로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 이게 우리가 저희가 아무래도 오래 시간 동안 연습실에서 이제 빛을 못 보고 연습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다 보면 기분이 좋을 때도 있지만 또 어떤 날에는 또 진지하게 슬퍼질 때도 사실 있어요. 그죠?
네.
어.
그렇죠.
또 서로의 그런 모습들을 많이 지켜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때도 뭐 서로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었지만 지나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을 있었을 수도 있고, 지나간 얘기도 좋고 지금도 좋고 앞으로에 대해서 얘기도 좋고 서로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를 좀 진지하게 좀
네. 네. <clears throat> 네. 진짜 진지하게.
음, 진지하게.
음악 좀 깔아드릴까요?
네, 한번 지금 분위기가 약간
네, 차분해지는. 저부터 할까요? 네.
좀 소리를 조금만 키워주시고.
어, 조언, 네, 조언이라기보다는 우리 꼭 친해지길 바래요. 네.
네.
아직 승관 씨랑만 좀 어색해서 꼭 친해져서 같이 이제 막 놀러도 다니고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이제 제 차례인가요? 비니님이 아직은 저에게 뭐 더 <clears throat> 많이 말하시지 않으셨는데 <clears throat> 저는 솔직히 어, 비니님께서 네, 조금만 좀 어색하다고 표현하셨는데 조금만 저에게 다가와 주셨으면 하는데 어, 어찌됐든 제가 어, 어, 연습실에서는 동생으로서 그리고 후배로서 어, 드릴 수 있는 조언은 올해 만약에 저희가 뭐 데뷔를 하고 어, 뭐 앞으로 평생 손을 잡고 나아갈 관계라면 조금은 더 마음을 나눌, 마음을 나누면서 얘기도 해보고 대화도 나누는 시간이 조금 더 많아야 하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약간 비니님이 약간 조금 뭐랄까 안 말해요. 약간 힘든 걸 티를 안 내시고 어느 날 뭐 혼자 약간 기분이 꿍해지고 뭐 그럴 때가 많아서 왜 저한테는 항상 말을 안 하실까 약간 좀 서운한 마음도 있었는데 말하지 못할 수 있는 부분이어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요. 앞으로는 힘들면은 항상 저한테 말해주셨으면 합니다. 동생으로서 최대한 도울 수 있는 부분에서는 꼭 도와드리고 싶어요.
음.
사랑합니다.
어, 왜 그래?
우리 서로에게 우리 이렇게 남은 연습생 생활을 잘 버티자 이런 좀 서로에게 화이팅이 될 수 있는 진한 감동 있는 얘기들 서로 마지막으로 한번 서로에게 해줄까요?
네. 네.
네, 어, 우리 승관이랑 이제 더욱더 같이 열심히 연습해서 꼭 같은 무대에 멋있는 모습으로 같이 섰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 말밖에 할 말이 없네요.
약간 저한테 말해주셨으면 너무
승관아, 승관아, 승관아? 아유, 우리 승,
아, 많이 힘들었는데.
형, 형이 사, 사랑한다. 네, 한마디 해주세요.
괜찮습니다. 네. 아직은 많이 힘들지만 서로 부족한 부분에서는 서로 보완해주면서 서로 도와주면서 결국에는 윈윈하는, 서로 윈윈하는, 네, 그런 우리 둘뿐만이 아닌 모든 세븐틴 이제 데뷔하면 정말, 그러니까 혼자 꿍해 있지 말고 힘든 거 있으면 말해주세요. 제가
우리 비니님께서 원래 좀 어른스러우세요.
네.
투정을 잘 안 하시고 힘든 게 있으면 잘 혼자서 이겨내는 스타일이고, 또 우리 승관 씨 같은 경우도 이제 감수성이 굉장히 풍부한 친구라서 상황에 따라서 네 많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멤버들이 서로 서로 도와가며 우리가 남은 시간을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을 빌어서 또 두 분도 더 친해지시고 서로에게 대화도 많이 하고 다독여주고, 음, 아까 승관 씨 말대로 우리 둘 다, 또 세븐틴 모든 멤버들 다, 음, 아주 웃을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길지 않아서 굉장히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네. 네. 다음에는 뭐 저희끼리 뭐 캠프라도 <laughs> 캠프파이어.
캠프라도 가서 우리 비하인드 스토리를
네.
약간 눈물을 쫙 빼놓는 그런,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사실 지금 우는 것처럼 신용을 한 걸로 보이는데 제가 옆에서 봤을 때 지금 두 분 다 눈시울이 좀 붉어졌어요. 그게, 음, 보시는 분들한테 마음이 와닿, 어, 보였을지 몰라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두 분 다 지금 눈물이 고였어요. 그래서 근데 그거를 숨기려고 지금, 어, 웃기는 것처럼 했는데, 음, 서로의 마음이 충분히 전해졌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음, 좀 친해지신 것 같죠?
원래
사실 원래 친했어요.
좋습니다. 우리 일어나서 우리 진하게 포옹 한번 하고 끝내죠.
잠깐만요. 네. 아! 아, 비, 비니 형, 진짜. 우리 비니 형.
오늘, 오늘 뭐 하는 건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아, 아니, 아니.
설마 이게 끝인가요?
나가서도 계속 친하게, 예, 끝입니다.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숙소에서 치킨 시켜 먹어, 치킨.
치킨?
응.
아,
<laughs>
약간 뭉클해지시는, 약간.
예, 좀 그랬어요. 네, 좋은
아, 네.
깜짝이야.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문 앞에서 엿듣고, 엿듣고 계시던.
아니, 그만 들어.
그만하고 계시네.
그만 들어오세요.
진짜, 진짜 방금 들어왔어요.